자, 오늘도 한 문제 풀어볼까? 2018년 12월 9일 한올고등학교 2학년 3.5점. 자, 보자. 뭐냐 얘는. Integral 정적분 문제다, 그지? 정적분. 어떻게 해야 될까? 풀 수 있겠나? 지금 너네들은 아마 풀 수 있겠지. 어떻게 해야겠노? 자, 여기 괄호 lnx, lnx를 치환하자. 치환 t라고 치환하자. 그러면 이 x의 범위가 2에서 2의 제곱, 2에서 2의 제곱까지 x가 변하면 이 t값은 1대1 대응이 되겠지. 그치? 그럼 치환할 수 있겠다. 그러면 lnx를 t로 치환하면 이 가르쳐준 식이 어떻게 바뀔까? 자, x가 2면 t는 1이 될 것이고, x가 2의 제곱, 2의 제곱이면 t는 2로 변하겠지. 그러니까 아래 끝, 위 끝이 1과 2로 변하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자, lnx를 t로 치환했으니까 얘는 뭐가 되노? 3t 제곱. 그지? 3t의 제곱. 그지? 그 다음에 얘 x분의 1, x분의 1과 dx를 변형을 시켜야겠지. 자, 얘 여기서 변형을 시키자. lnx가 t야. 그러면 양변을 t에 관하여 미분을 해주면 lnx는 뭐가 되겠노? 그렇지. x분의 1에 뭐가 되노? Dx dt가 되겠지. 그 다음에 t는 t에 관하여 미분하니까 1 되겠다. 그러면 x분의 1의 dx, x분의 1의 dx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? Dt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. 이해되나? X분의 1의 dx, 이게 dt가 돼줘야만 1이 되겠지. 그러면 x분의 1의 dx, x분의 1의 dx는 뭐냐? Dt로 바꿔 쓸 수 있겠다. 그러면 integral 1부터 2까지 3t제곱의 dt로 변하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얘 정적분 계산은 어떻게 하지? 뭘 미분해야 3t제곱이 되냐? 그렇지. T의 세제곱을 미분해야지. 그 다음에 이제 괄호 아래 끝 1, 윗 끝 2. 자, 2를 t에 넣어. 그러면 2의 세제곱. 그럼 뭐고? 8. 자, 다음 1을 t에 넣어. 그럼 뭐고? 1의 세제곱 1. 빼면 뭐가 될까? 7이 답이 되겠다. 3.5점. <clears throat> 그렇게 안 어렵다, 그지? 3분 30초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? 너네 혹시 자전거 탈 줄 아나? 자전거? 뭐, 탈 줄 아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, 어릴 때 배우다가 포기하고, 지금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. 나도 한 6학년? 5학년? 그때 자전거를 탈 줄 몰랐을 때, 내 친구한테, 탈 줄 아는 내 친구한테 이제 가르쳐 달라고, 자전거를 배우고 싶다고, 어떻게 타는 건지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. 그 친구가 나한테 뭐라고 했었냐면, 이랬어. 넘어지려고 하는 쪽으로 핸들을 돌리래. 만약에 이제 왼쪽으로 넘어질 것 같다 그러면 핸들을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 넘어질 것 같다 그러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면, 네, 된대. 그땐 나는 이제 탈 줄 몰랐었으니까 그 친구 말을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야. 동의하기가 힘들었었어. 내 상식으로는, 그지? 왼쪽으로 넘어지려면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했었거든. 지금 너네 생각은 어떠냐? 그때 내가 했던 생각에 동의하냐? 그리고 이제 한 몇 시간쯤 이제 배우고 나서 이제 자전거를 타는 방법을 터득을 하고 나니까 그 친구 얘기가 이해가 되는 거야. 아, 왜 이렇게 말을 했고 그랬는지가 이해가 되는 거야. 아, 자전거를 이제 배우고 나니까, 그지? 한 손 놓고도 탈 줄 알게 되고, 그지? 너네 양손, 왼손, 오른손, 양손 다 핸들에서 손 떼고 탈 줄 아나? 나는 아는데. 너네도 알겠지?
자전거를 배우고 나니까 그 전에는 맨날 동네에서만 이렇게 돌아다녔었는데 이 자전거를 타고 옆 동네, 막 윗동네, 아랫동네 뭐 할 것 없이 내 그 활동 반경이 훨씬 더 넓어졌던 것 같아. 자전거 말고 이제 오토바이도 배우고 자동차도 배우고 나니까 그지, 그 생활 활동 영역 그게 어마어마하게 늘었던 것 같아. 늘어났었던 것 같아. 공부도 그런 것 같아. 이 3.5점짜리 이 그 뭐냐 적분, 정적분 치환해서 값을 구하는 거 하나씩 하나씩 이제 <clears throat> 배워갈수록 사고의 영역, 생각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뭐 2배, 뭐 10배 이렇게 커지는 것 같아. 왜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 요 조그만한 나라 안에서 살고 있지만 생각은 대한민국 안에 머물러 있지 않잖아, 그지? 뭐 옆 나라, 이웃 나라, 저 지구 반대편 나라, 그리고 뭐 태양계, 뭐 그 우주까지 사고의 그 영역 이 뭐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지. 그게 다 그 지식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결과 같, 결과 같아. 며칠 전에 너네 그 며칠 전에 본 수능 문제들 음, 풀어봤나? 아직 안 풀어봤으면 시간을 내서 시간을 좀 투자해서 이제 다음 타자는 너네들이니까 그지? 음, 시험장에서 시험 본다 생각하고 다들 한 번씩 풀어보길 바래. 뭐 생각보다 쉬운 문제도 있을 것이고 또 어려운 문제도 있을 테니까 미리 미리 준비한다고 생각하고 풀어보길 바랄게. 또 혹시 아냐? 응? 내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. 그래. 아, 공부들 열심히 하고 또 다음에 보자. 어휴, 9분이나 됐다, 야.